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서 이제 은나팔을 두 개 만들라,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죠. 은나팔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두들겨서 만드는 거죠. 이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고 또 진영을 출발할 수 있도록 그러한 사인을 이제 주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팔을 이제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불면 온 회중이 회막 앞으로 모이라는 사인이고요. 나팔을 한 개를 불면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이는 사인이고요. 나팔을 크게 첫 번째로 불 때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하고, 크게 두 번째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을 하고, 네, 회중이 모일 때 나팔을 부는데 소리를 크게 내지는 않고요. 그리고 은나팔을 에, 부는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 아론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자, 그래서 회중을 소집하고 진영을 출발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은나팔을 통해서 이제 나타내시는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 은나팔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요. 이것은 또 다른 의미를 또 주고 있습니다. 이 은나팔이 어떤 의미인지, 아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사인이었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사인을 보냅니다. 구 절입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했습니다. 네, 압박하는 대적이 오니까 이제 안 되겠다. 이제 치러 나가야 되겠다. 전쟁의 위기 상황이죠. 그럴 때 나팔을 크게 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너희를 너희 대적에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 속에서 그냥 불지 않고 지금 크게 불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구원의 간구함이 이 은나팔을 크게 불물 통해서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했습니다. 자, 나팔을 또 부는데 언제 부냐? 희락의 날, 예, 즐겁고 기쁜 날이죠. 또 절기, 또 초하루, 번제물 드리고 화목제물 드리면서 나팔을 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기억하시고, 예, 하나님께서 너희의 하나님이다. 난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은나팔을 그때는 크게 불고요. 그리고 즐겁고 감사함이 넘칠 때도 또 나팔을 불어서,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 기억하시고 또 위기 상황에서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자, 이 은나팔을 통해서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깨닫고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진영을 출발하거나 또 회중을 소집하고 지휘관을 소집하는 그런 사인에 이스라엘 공동체는 따라가는 것이죠. 순종해 나가는 겁니다. 또 힘들거나 위기 상황에서도 또 기쁠 때나 감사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은나팔을 부는 이스라엘 백성들. 자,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도요, 주의 음성에, 주의 사인 앞에 순종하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께 우리는 찬송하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돌보심, 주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